특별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고민이 깊어지려고 하기 때문에 쥐젖, 비립종 이런 것들을 말끔하게 제거하는, 쥐젖이나 비립종은 한 개만 나는 게 아니라 하나가 나면 그 옆에 또 새끼가 나고 다달다달 다달 이런 식으로 눈 밑에도 생기고 어, 목 주변에도 생기고 팔에도 생기고 이런 것들이 쥐젖 비립종이거든요. 한 개, 두 개 있을 때는 굉장히 제거하기가 간단해요. 식초로 하는 식초 관리법은요, 활용을 잘 하시면 도움이 되는 거예요. 위험하게 하지 않아요. 누가 내 살에 내 몸에 위험하게 그걸 하겠습니까? 지혜 있게 활용을 잘 하시게 되면 정말 고민이 말끔하게 해결되거든요. 연고는 하루하고 그 다음 날까지는 수분이 마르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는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틀 정도 지나고 나서 수분이 어느 정도 날아가서 만져봤을 때 얘가 죽은 세포로 형성이 된다 싶으면 그때 재생밴드를 붙이고 사, 오 일 계시게 되면 말끔하게 떨어지거든요. 여름에 자외선을 받고 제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다 보니 사이즈가 조금 커졌어요. 그 옆에 하나가 또 생겼고, 또 반대 방향을 보시면 여기도 또 하나가 생긴 거예요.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그냥 정말 아주 조금만 필요해요. 두 개만, 두세 개만 할 거니까 많이 하지 마세요. 조금만. 반 스푼 정도 밀가루 이렇게 하시고, 식초를 절반, 절반, 작은 스푼 절반 정도 개어 주세요. 그러면 찍어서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만 개시면 돼요. 거울을 보고 그곳에다 정확하게 찍으셔야 돼요. 보이시죠? 밀가루가 꼬독하게 마르는 시간까지만 기다려 주시면 되는데 이십 분 정도 놔뒀는데 면봉에 물을 살짝 묻힌 다음에 딱 떨어져요. 이렇게 닦아내시면 돼요. 이렇게 연고를 바로 바르세요. 그래서 바로 발라.